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싱글타수만들기 구싱만의 우기프로입니다. 네, 우기프로가 지난 영상에서 이 스윙에 도움이 되는 손목 동작 세 가지, 코킹과 그 다음에 힌지와 그 다음에 손목 회전이 아닌 팔뚝 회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사실 우기프로는 이 손목을 백스윙 할 때 이 테이크어웨이 구간까지 해서 거의 다 사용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기프로가 이 테이크어웨이 구간까지 이 손목을 어떻게 사용해서 테이크어웨이 동작을 만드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이 세 가지 손목 동작 중에서 우기프로가 첫 번째로 신경 쓰는 동작은 손목 회전, 즉 팔뚝 회전입니다. 왜냐하면 팔뚝을 돌리면 클럽 헤드가 뒤로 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헤드도 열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팔뚝을 돌리면서 클럽을 뒤로 빼주는 걸 일 번으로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코킹 동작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클럽 헤드가 위로 올라가는 동작이 만들어지도록 신경 쓰고요. 자, 요렇게 팔뚝 회전하고 코킹까지 되게 되면 지금 오른손목이 자연스럽게 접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손목 힌지는 별도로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오른손목 힌지 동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왼팔의 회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왼팔뚝을 이렇게 돌렸더니 백스윙 때는 안으로 도는 느낌이 나고, 그 다음에 팔로우 스윙 때는 밖으로 도는 모양이 나오죠. 반대로 오른손은 백스윙 때 밖으로 도는 모양이 나오고 다운스윙 때 안으로 도는 모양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우기프로는 밖으로 돌리는 것보다 안으로 돌리는 게 훨씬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우기프로는 백스윙 때 왼팔뚝을 돌린다, 왼팔뚝을 안으로 돌린다라는 느낌으로 팔뚝 회전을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클럽을 왼손으로만 잡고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손 없이 왼팔뚝만 안쪽으로 이렇게 돌렸더니 클럽 헤드가 뒤로 가면서 헤드가 자연스럽게 열리게 되죠. 자, 한 번 더. 지금 우기 프로는 왼팔뚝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팔뚝을 돌렸더니 자연스럽게 클럽 헤드가 뒤로 가면서 자연스럽게 열리게 됩니다. 대신 헤드가 지금 밑으로 내려와 있거든요. 그러면 요때 필요한 게 바로 손목 코킹 동작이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손목 코킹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자, 우기 프로는 손목 코킹을 할 때 뭐 손가락으로 든다, 아니면 오른손으로 막 든다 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이 밑에 이 세 손가락으로 받쳐주고, 그 다음에 이 손바닥, 손바닥으로 눌러서 세운다라는 느낌으로 쫙 눌러만 주면 정확하게 구십 도, 구십 도의 코킹 동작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쭉 눌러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클럽을 세워주는 게 우기프로의 코킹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아까 했던 팔뚝 회전과 지금 손바닥을 눌러서 클럽을 세우는 손목 코킹을 합쳐서 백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왼팔뚝을 돌려주고요. 자연스럽게 손바닥을 눌러줍니다. 다시 한번 자연스럽게 왼팔뚝을 돌리면서 자연스럽게 손바닥을 눌러줍니다. 물론 클럽 무게가 있기 때문에 지금 팔뚝에 굉장한 힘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지금 손목이 아프거나 꺾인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아요. 왜냐하면 원래 우리의 손목 모양대로 다시 돌아왔기 때문이죠. 어드레스 때 펴져 있던 이 손목이 자연스럽게 회전하면서 코킹에 의해서 원래 손목 모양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힘은 들지만 손목이 아프거나 꺾인 느낌은 전혀 들지 않는다. 그때 지금 보시면 어때요? 클럽은 지면과 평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립의 끝이 타겟 방향을 바라보고 있죠. 이 상태에서 오른손만 딱 잡아주게 되면은 어때요? 오른손이 자연스럽게 접혀 있는 어, 힌지도 만들어져 있네요. 자, 그러면 힌지는 별도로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백스윙을 할 때 오른손 힌지를 하겠다고 막 이렇게 접는 이런 동작보다는 자연스럽게 왼쪽 팔뚝을 돌리고 손바닥을 눌러주는 코킹 동작을 함으로써 테이크어웨이 백스윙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오른손 힌지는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게 된다는 거죠. 이 자연스럽게 손목 회전을 해서 테이크를 했을 때 이 그립의 위치는 오른쪽 허벅지 정도 위치에 위치하면 가장 자연스럽더라. 우기프로는 그 부분을 좀 신경 쓰고 있다 라는 거를 한 가지 더 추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우기프로가 팔뚝 회전과 그 다음에 눌러서 세워주는 손목 코킹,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손목 힌지까지 해서 테이크어웨이 동작을 만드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테이크어웨이 연장으로 해서 하프 백스윙까지 어떻게 이 손목 동작이 이어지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우기프로의 노하우를 쭉쭉 끌어내는 원동력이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주변에 추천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기프로는 다음에 이어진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안녕.
Good job.